옛날 일본 전국시대, 어둠이 짙게 깔린 밤, 한 남자의 그림자가 오사카 성의 어둑한 복도를 조용히 걷고 있었다. 그의 이름은 도요토미 히데요시. 일본을 통일한 위대한 군주였지만 오늘 밤 그의 마음은 깊은 두려움으로 물들어 있었다. 히데요시는 비밀리에 자신의 침실로 들어가 깊은 숨을 내쉬며 책상 위에 앉았다. 그는 오래된 양피지를 꺼내고 떨리는 손으로 붓을 들었다. 그는 모든 두려움과 저주를 담아 한 장의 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다. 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. 이 유서를 읽는 자는 경고하노니 여기엔 나의 저주가 깃들어 있도다. 나의 피로 얼룩진 이 땅은 평온을 찾지 못하리라. 나를 배신한 자들, 나를 잊은 자들, 그 누구도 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으리라. 히데요시는 유서를 다 쓰고 나서 피로 물든 손으로 유서를 봉인했다. 그는 유서를 가장 신뢰하는 부하에게 맡기며 말했다. 이 유서는 나의 죽음과 함께 사라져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이 저주가 우리 모두를 집어삼킬 것이다. 시간이 흘러 히데요시는 세상을 떠났고 그의 비밀은 함께 묻혀진 듯했다. 그러나 그의 죽음 이후 도요토미 가문은 기묘한 불운에 시달리기 시작했다. 밤마다 그들은 악몽에 시달렸고 알 수 없는 불행이 연이어 닥쳤다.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저주받은 유서 때문이라고 수군거렸다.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승리한 날, 히데요시의 아들 히데요리는 오사카 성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. 도요토미 가문의 영광은 한순간에 사라졌고 그들의 운명은 저주 속에 갇히고 말았다. 몇 세기가 흐른 후 한 늙은 역사가가 오래된 문서 보관소에서 유서를 발견하게 되었다. 그는 유서를 읽으며 소름 끼치는 진실에 직면했다. 그 속에는 단지 저주만이 아닌 도요토미 가문의 비밀과 그들이 저지른 악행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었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저주를 풀기 위해 이 유서를 공개하노라. 그러나 이 진실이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또 다른 불행이 닥칠지도 모른다. 역사는 반복되고 저주는 끝나지 않을 것이다. 역사가 유서를 읽는 순간 방 안의 촛불이 갑자기 꺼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. 그는 등 뒤에서 서늘한 숨결을 느꼈다. 겁에 질린 그는 돌아섰지만 아무도 없었다. 그러나 그 순간 그의 눈앞에 히데요시의 유령이 서 있었다. 히데요시의 눈은 증오로 불타고 있었고 그의 입에서는 무시무시한 저주의 말이 흘러나왔다. 나의 저주를 풀 수 있는 자는 없다. 모든 것은 끝나지 않았다. 너희 모두는 나의 저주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. 과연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저주는 정말로 끝난 것일까? 아니면 새로운 악몽의 시작일까? 이 미스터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채 어둠 속에 남아있다.